한가롭게 파밍을 하면서 유튜브에 올릴 영상을 생각하는 기기.
음, 최근에 고난이도 퀘스트 클리어 영상을 유튜브에 안 올린 것 같아. 이대로 가다간 구독자분들이 진짜 내가 게임을 못하는지 알 수도 있잖아? 그러니까 이번 고난이도 퀘스트 삼 턴 클로 내 위상을 회복해야겠어.
그렇게 시작된 기기의 화이트데이 첼던 도전기. 먼저 기믹부터 설명하겠습니다. 오디세우스는 기본적으로 퀘스트 입장 시 아이기스 마크 원이라는 클래스 상성이 통하지 않고 공격력과 약체 내성을 up시키는 박스 버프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전투 시작 시 자신의 크리티컬 발생률을 up시키는 박스 버프를 걸고 전투가 시작됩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건 아이기스 마크 원인데 클래스 상성이 통하지 않아 기껏 유리 클래스를 가져가도 무상성으로 딜이 박혀 딜 부족 현상이 일어나기도 합니다. 그러므로 버프와 디버프를 잘 걸어줘야 하는데 아이기스 마크 원에는 약체 내성도 up시키는 버프가 걸려있어 디버프가 진짜 뒤져라 안 걸립니다. 그리고 첫 번째 브레이크 시 아이기스 마크 원 버프가 사라지고 아이기스 마크 투 준비라며 자신에게 매턴 회수 이외의 회피 상태를 부여하는 박스 버프를 겁니다. 이때는 다행히 상성 딜을 박을 수 있지만 회피 이외를 뚫어야 하기 때문에 개 같은 건 똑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브레이크 시 매턴 회피를 거는 박스 버프가 사라지고 아이기스 마크 투라는 박스 버프를 다시 겁니다.
지가 무슨 아이언맨인 줄 알아?
이번에는 마크 원보다 더한 게 실더를 제외한 모든 클래스에 대해 방어 유리 상성을 가져버립니다. 즉 마슈를 제외한 다른 어떤 서번트로 공격을 하던 데미지가 반감된다는 의미죠. 세 번째 피통이 삼십이만 이천백인데 삼 라운드에서 무상성으로 육십육만 사천이백의 데미지를 박아야 하고 상성으로는 백삼십이만 팔천사백의 데미지를 박아야 삼 턴 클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냥 딱 봐도 서포터나 보구렙 높은 대인 딜러가 없으면 삼 턴 클 할 생각을 하지 말라는 것 같습니다. 게다가 마크투는 마크원처럼 공격력이 up되고 이번에는 약체 내성이 아니라 아예 약체 디버프를 받지 않게 됩니다. 이것 말고 나머지는 다 오디세우스의 기본 성능을 따라가는데 오디세우스는 무적과 방뻥의 약체 무효랑 차지까지 있죠. 오디세우스의 실성능이 나오기 전 유출만 나왔을 때 누군가 했던 말이 있죠.
우리가 뽑을 때 성능은 제쳐두고 무적의 엔피 차지에 강화 해제 내성에 방방의 타겟 집중에 무적 관통 대군 보구를 가진 적 서번트가 나온다는 것이죠.
그 말이 현실이 되어 적으로 나왔을 때 개같은 스킬 세트뿐만 아니라 한층 더 개같은 기믹도 가지고 나와버렸습니다. 그럼 기믹은 여기까지 보고 바로 던전으로 가보겠습니다.
溺れたいみたいですね。バリバリ呪うぞ。量産ですもの。節約節約。ぼいい。
さあ、情欲の矢を放ちましょう。もはや私に体はない。すべてはつながり虚空と果てる。サンサーラ、カーマ。喜んでくれますか？堪能してください。私の愛は縦横無尽。はい。 <laughs> い、満ち満ちる。愛。堪能してください。どうにかなっちゃう。さあ、情欲の矢を放ちましょう。もはや私に体はない。すべてはつながり虚空と果てる。サンサーラ、カーマ。私の愛は縦横無尽。いくらでもどうぞ。浸らせてあげます。さあ、情欲の矢を放ちましょう。もはや私に体はない。すべてはつながり虚空と果てる。サンサーラ、カーマ。いくらでもどうぞ。
神々よ、照乱あれ。
いくらでもどうぞ。愛の炎を。なんだと？み、 <laughs> ささやかに。さあ、情欲の矢を放ちましょう。もはや私に体はない。すべてはつながり虚空と果てる。サンサーラ、カーマ。無変罪を与えます。いくらでもどうぞ。
光を。おお、アイギス。神々よ、照乱あれ。貫け。
いくらでもどうぞ。
진짜 내가 게임을 못하는지 알 수도 있잖아?
いいです。ぼはいはい。堪能してください。
Nope. Nope. Nope.
堪能してください。無限を照らすアーバー。
진짜 내가 게임을 못합니다.